주방 trapdoor를 막으러 갔다? 지하일 것 같아.
Hostage located. Insertion in ten seconds. Five seconds to insertion. Eyes on hostage confirmed. Extraction initiated.
어디로 가게?
응, 뭐지? 어떻게 썼었지?
어, 그냥 발사하면 되는데?
왜 안 되노?
그거 갈고리 모양, 하얀색으로 갈고리 모양 뜰 때 발사할 수 있는데.
아, 저기는 저, 저기 걸리는 게 있어서 그렇구나.
Holy shit. 김두환이야? 김두한이 아니라?
도,
뭐야?
어, 당했니?
뭐야, 어디서 쏜 거야? 아니,
Drone is a go.
이건 씨발 게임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렇게 다 뒤져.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.
Breach charge out. Breaching.
깜짝이야, 씨. 너가 터뜨린 거는.
어, 내가 터뜨린 거야.
나 위치 발각됐다는데? 카메라 있는데? 어디지? 아,
내 쪽으로 붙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거? 아, 일단 잘 모르겠다. 일단, 음. 일단 오고. 우리의 전략은 여기 설마 다 안에, 다 안에 있는 건가?
이 전략.
일단 내가 여기를 breaching을 하면 양쪽에서 조지는 거야. 알려줄게. 여기 breaching을 하고 그거 안, 안, 안 부서져. 쏴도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아니, 샀잖아.
fifteen seconds remaining. One op four remaining. Five seconds remaining.
어!
Hostage injured. Hostage was K I A.
<laughs>
이야.